아, 오늘의 게임 마지막 이웃. 네.
뭔 게임인지 모르겠어.
제가 영어를 못해요, 형. 이거 위에 해석 좀 해주세요.
경고, 큰 소음과 jump scare가 뭐야?
따뜻하다.
갑툭튀라는 것 같아.
형, 해석해줘.
<laughs> 나는 생각한다.
나는 생각한다.
한다. 뭔가를 미친
미친 짓을 밤에 하는 거를 이웃집 털러 가는 거네.
아, 아마 그런 것 같아.
어. 어!
오, 뭐야?
어!
어, 씨발. 빈집 아니야.
이거 뭐 어떤 하는 거야, 이거?
미친 이웃이네요.
아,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씨발 뭐.
오케이, 오케이. 아, 깜짝이야! <laughs> 어! 아! 아, 깜짝이야!
오오오오.
뭐야?
야, 뭐 어떤
그거
아니
하는 거야, 이거?
사라질 때까지 불로 비치고 있어야 돼.
확인했잖아. 왜 죽여요?
아, 오케이.
사라질 때까지 불로 비치고 있어야 돼.
어, 깜짝이야, 씨.
응.
저 개 저거. 씹다만 김래호 같이 생긴 게 저거.
반대쪽.
씹다만 김래호.
왼쪽
아!
오씨. 개빡센데?
아이씨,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지금.
아니 왼쪽 왼쪽 하자마자 바로 나오면 어쩌자는 거야?
아,
아, 씹다만 김래호 같이 생긴 새끼 저거.
이거 야, 이거 한 번 조지고 왼쪽으로.
아! 안 사라져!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계속.
아니,
어?
아, 불 끄지 말라고.
계속 비치고 있었는데! 불 안 껐어!
아, 기다려봐, 내가 찾아볼게. 이씨, 뭐야 이거.
아이씨, 놀래라.
아니 구경하고 있는데 이거 애들 생긴 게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어?
게 있었어? 아니.
<laughs>
아이씨, 뭐야 이거.
어, 이제 개 저거.
어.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아이씨. 왜 죽냐고.
동문이.
아이, 야, 멈춰봐. 야, 멈춰봐. 야, 우리 게임 플레이 방법은 알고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씨 생긴 거 개웃기네 진짜.
Room 1, don't use the higher hyper light if you don't see. 아, 보고 있을 때 쓰지 말라는 건가?
아니, 이게 이웃집 들어왔다가 지금 탈출하는 내용일걸?
Hyper light 뭘로 키는 거지?
라이트 그 라이트 그 뭐야 오른쪽 오른쪽.
우클릭이라고 적혀있잖아.
아, 아!
아씨.
아, 오케이. 이거 뭔지 알았다.
아니, 없는데 키지 말라고.
아, 없을 때 저거 하지 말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없는데 키면 뒤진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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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야 게임 룰 알겠다, 이씨.
프레디보다 빡센데, 이거?
아, 이거 개빡.
어! 야, 이 개, 아!
오오.
야,
아니, 확인하고 쏘라고.
가까이 왔을 때 가까이 왔을 때.
아, 오케이.
확인.
아니, 이 새끼 문을 왜 이렇게 못 따?
개무섭네, 이씨.
고.
아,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와, 씨.
아니, 이웃집, 이 새끼 이웃집은 또 왜 털러 왔어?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다.
그 save
아이씨.
야, 새끼야.
mom 이렇게 하니까 아마도 자기 부모님 그 치료비 마련하려고 왔다가 이렇게 된 것 같으니
오. 좋다, 좋다.
아, 치료비가 문제야, 치료비가.
소리 대충 찾아볼까?
아닐 수도 있어요.
역시 사람은 일을 해야 돼.
검색을 해봅시다.
야, 새끼야.
치료비 그것 때문에 온 거 맞대.
아니 저거 김레오 닮아서 뻔하게 웃기네 진짜 캐릭터.
주인공 어머니가 항암 치료 비용을 내지 못해가지고 그 도둑돼갖고 옆집 털러 갔는데
어. 하필 만난 게 저 새끼야?
그런 거지. <laughs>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쪼개지 마, 쪼개지
내 눈은 못 속이지?
오, 뭐야, 보였구나.
어?
요이 동건.
내 눈에는 안 보였는데.
아이씨, 와, 진짜 웃기다, 진짜.
오케이!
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이거 하나 깨는데 얼마나 걸린 거야 이거.
뭐야, 이제? Watch the window and close the door.
어.
이건 어떻게 하라고?
창문 보고 이제 애 오면은 문 닫으라고.
어.
자, 창문을 주의해라. 문을 향해 괴물이 달려온다면 빠르게 닫아라. 그리고 기다려라. 마네킹이 서 있다면 절대 움직이지 마라.
오케이.
괴물이 못 들어오게. 창문으로 괴물 다가온지 확인하고 갑자기 나타나는 마네킹 조심하면서.
어! 에, 깜짝이야!
오, 씨.
아니 생긴 거 진짜 개같이 생겼네 저거.
개 무섭네, 씨. 창문으로 확인하고.
어.
온다, 온다, 온다.
안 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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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요! 안 돼요! 저 집에 혼자 있어요!
어. <laughs> 요이 요이.
아! 안 돼요! 안 돼요! 엄마가 이상한 사람 집에 들이지 말라 했어요! 이 개새끼가? 야, 이 개새끼야!
어,
저거 동건이가 손 떠는 거 아니지?
어!
움직이지 마. 마네킹, 마네킹, 어. 저 마네킹 있어가지고 움직이면 안 돼, 그냥.
저 언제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 오케이. 어? 안 돼! 어, 안 되지!
어, 저.
어? 아! 이 새끼 힘 졸라 세! 힘 졸라 세! <laughs> 야, 나 이게 프레디보다 무서운데? 아! 아가 갔잖아! 아가 갔잖아! 안 되지, 이 새끼야!
아이씨, 왜 이렇게 웃겨?
아, 이거.
어? 어?
어? 개새끼가!
아니 저 지금 한 번만 노리는데?
개 무섭다.
어, 이 미친 새끼, 이거. 왜 여기만 와? 왜 여기만 오냐고. 이 새끼 뭐 파란색의 패티시 있어?
깨깨깨깨깨깨 까꼬.
어? 미친 새끼 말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어, 오케이,
어.
어, 좋됐다.
오케이. 넘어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다음 방. 저기 보일 땐 우클릭으로 숨어야 돼.
아, 이거 약간 프레디 같이 이거 세 개 문 확인한 다음에 애가 보이면 숨어야 돼.
야, 왜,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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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이거 그 자물쇠 따야 돼.
아, 오케이, 이렇게.
오!
어!
어, 있다, 있다, 있다. 넌 또 잘못되긴.
야, 이것도 조심해라. 이거 문 열려고 지랄한다, 이거. 어?
어!
오!
야, 숨어, 숨어, 숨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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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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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laughs> 진짜 개웃기네.
아,
야, 까맣네.
아, 존나 웃겨.
아니 이게 왜 씨발 공포게임이야.
아! 아!
오!
오이씨.
씨.
으.
아! 이렇게.
아니, 아니.
지금 뒤를 봐야 돼.
오케이.
지금 뒤를 봐야 돼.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지금 뒤를 봐야 돼.
오케이.
지금 뒤를 봐야 돼.
없어, 없어, 없어.
지금 뒤를 봐야 돼. 지금 뒤를 봐야 돼.
없어, 없어.
지금 뒤를 봐야 돼. 지금 뒤를 봐야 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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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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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있어, 웃기네.
아, 왜 털어도 이딴 식으로 털러 온 거야?
아, 여기 집이 커가지고 부잣집이다 생각해가지고 털러 온 거예요.
어. 근데 웬 미친놈 하나 있잖아.
우리
빅 하우스라 그랬잖아.
근데 저 새끼는 왜 집에서 빤스로 돌아다니면서 식칼을 들고 다녀? 놈인가?
그니까 집 잘못 온 거지, 이 새끼 지금.
공정사 추리닝이야.
지금.
추리닝이야.
살인마라 가지고.
추리닝이었어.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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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쟤가 살인마임.
어!
예, 아니 개무섭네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개무섭네
아!
어, 어, 어.
진짜.
왜 딴 거 눌러?
아니, 도대체 뭐 눌렀길래.
안 무서워.
<laughs>
아니 동건이 개류비야.
어,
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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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응.
있어, 있어,
으,
있다, 있다.
있어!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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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개무서워 미친. 으. 보여주냐? 보여주냐?
이렇게.
아!
오이.
오케이.
탈출했어! 탈출했어!
드디어 그냥, 오케이.
탈출! 오케이, 오케이.
바뀐 거야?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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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탈출.
진짜 그냥 빤스만 입고 있어 보인다.
자, 이 사람, 이거를 해석한 걸 읽어드릴게요. 이제 미치광이의 이 사람 이름은 패트릭 크라운으로 여러 가지 정신질환을 앓고 있고, 그의 부모는 며칠 집을 비우며 그를 집에 혼자 두게 되었는데, 그 안전하고 잠긴 곳에 있다고 생각했는데 주인공 패트릭이 집을 도둑질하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문을 싹 다 열고 나와버려가지고 패트릭이 거리로 나와서 총 13명의 사람들을 살해한 거다.
<laughs>
패트릭 크라운이 그렇게 붙잡혀가지고 정신병원에 영원히 갇힐 것으로 보이고 부모도 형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말과 함께 게임이 끝난다.
자, 오늘은 마지막 이웃이라는 아주 미친 게임을 해봤고요.
거의 동건이.
테트리스나 하자. 떠, 들어와, 덤비자.